그렇게 해서 5명을 물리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테네에 들어간 입구에 갔어요. 입구에 갔더니 시간을 잘못 계산해가지고 산중인데 너무 어두워져 버린 거예요.
어.
근데 이렇게 보니까 여관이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길 들어갔죠. 거기에 들어갔더니 프로크루스테스라고 하는 또 사람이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 하면 호텔 사장? 뭐 이런 쯤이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악당인 거예요. 마지막 악당. 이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들어온 손님 보고 키가 크면 키가 작은 침대 쪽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잠재운 다음에 묶어놔요. 그리고 깨어나면 너 왜 이렇게 키가 커? 이 침대에 맞게 내가 만들어주마. 그 튀어나온 부분을 도끼로 잘라버려요.
애인기 조심해야겠는데.
조심하세요.
내 발목.
<laughs> 이거 무서운데요, 이거.
<laughs>
네.
그리고 키가 작은 사람이 오면 큰 침대 쪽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잠깐만요. <laughs> 그거
조심하세요.
늘려, 늘려.
너무 무서운데. 네.
조심하세요.
그리고선 잠재운 다음에 묶어놓고 깨어나면 너 왜 이렇게 키가 작아?
아.
내가 이 침대에 맞게 해주마.
늘려줄게.
그리고서 망치로 툭툭툭툭 쳐가지고 쭉 펴주는 거예요.
아오.
이런 사람 만난 적 있어요?
와.
<laughs> 없죠.
다행히 없습니다.
더, 어휴.
네.
만났으면 여기 못 있을 것 같은데.
네.
만났으면 발목이 없겠죠.
네. 근데 진짜 괴담이다, 진짜.
<laughs> 발목이.
네.
근데 서양 사람들이 이런 말해요. 당신은 왜 나를 당신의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에 누이려 하십니까? 이게 무슨 뜻일까요?
왜 니 틀에 맞추려 하냐. 아.
그러니까 자기 기준을 정해놓고 그 기준에 다른 사람을 맞추려고 강요하고 힘들게 만드는 사람을 비유적으로 당신은 나의 프로크루스테스.
오늘 하루 배웠습니다. 프로크루스테스.
프로크루스.
프로크루스테스.
프로란 말이 앞으로 쭉, 앞으로란 뜻이고 크루스라는 말이 뚝뚝뚝뚝 두들겨서 대장장이들이 이렇게 쭉 철을 펴는 행위를 말해요.
아.
그러니까 쭉 펴는 자 이런 뜻이에요.
프로크루스테스. 야.
앞으로는 약간 상사분이나 약간 본인의 틀에 맞춰서 이렇게 뭐 해!
네.
이렇게 하시는 분에게 대놓고 뭐라 못하니까 프로크루스테스 닮으셨어요. 약간 이렇게 해야겠어요.
바로 잘릴 것 같아요.
<laughs> 모르시지 않을까?
<laughs>
또 따지고 보면 우리는 프로크루스테스가 아닌가.
그러니까요.
네, 그것도 생각해봐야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신화를 잘 머릿속에 생긴 이 끔찍한 상황, 이게 머릿속에 상상으로 이미지로 나오면 그 이미지가 개념으로 남는 거예요. 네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마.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지 마. 이거랑 프로크루스테스처럼 침대에 눕혀놓고 자르고 늘리고 그러지 마. 어떤 게 더 강렬한 인상으로 남아요?
후자요.
그쵸?
네.
그 신화의 힘은 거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떤 전달하려고 하는 정보나 지혜를 보다 강력하게 남길 수 있는.
어쨌든 테세우스도 죽을 뻔한 위기 속에 잡혀 들어가지만 거기서도 힘과 지혜를 발휘해서 결국 프로크루스테스를 제압하고 침대에 똑같이 누인 다음에 네가 여기 들어오는 사람을 이렇게 괴롭혔지.
어?
그들의 고통을 너도 체험하게 해줘. 그리고선 처단해버렸어. 드디어 아테네로 들어왔어요.
아, 아테네 가기 힘들다.
드디어 입성.
네, 드디어 입성.
예.
아테네로 들어오는 과정에 테세우스는 엄청나게 성장했겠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세상이 어떤 것인지 많이 파악했겠죠. 세상은 만만치 않고 힘들고 어렵고 힘든 사람이 많구나. 그리고 자신의 한계와 능력이 무엇인지도 깨닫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기를 성장시켰겠죠.
음,
음.
그냥 아테네에 들어갔어요.
음.
아이게우스를 만났어요.
어.
어, 못
아이게우스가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보죠.
알아봤죠.
못 알아봤어요.
증표를 보여줘 했겠죠.
증표란 생각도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어요.
오.
명의 악당과 괴물을 물리치고 아테네에 왔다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어.
오.
어떤 두려움에?
어.
나도 지기로 왔나?
그렇지. 그러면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기가 20년 전에 버렸던 여인, 그리고 그로부터 아들이 태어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혹시 저 녀석이 내 아들?
아,
한 번쯤은 생각해 봤을 텐데 전혀 생각을 못한 거예요.
네.
아, 생각을 아예 못했구나.
아이고.
그 말은 과거에 버린 여인에 대해서 요만큼도 마음이 없었다는 거죠.
으이구.
아예 잊고 지냈네요.
그렇죠.
네, 아이.
게다가 아이게우스 뒤엔 한 여인이, 세 번째 부인이 서 있었다.
아,
그 이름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최고의 악녀라고 불리는 메데이아라는 여인이에요.
메데이아.
메데이아는 마법을 쓸 줄 아는 마녀에 가까운 사람이었어요.
마녀다. 아,
그 아이게우스에게 어떻게 접근했냐면 당신이 아들을 못 낳는다고 하는데 내가 약을 지어주고 나를 거두어 준다면 아들을 낳게 해주겠다.
어.
그래서 실제로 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오.
자, 아이게우스 서 있습니다. 앞에 테세우스 옵니다.
네.
뒤에 메데이아가 서 있습니다.
네.
아이게우스 몰라봐요.
네.
메데이아는
알아봤을 것 같아요. 마녀니까.
알아봤을 것 같아.
네, 한눈에 알아봤어요.
오.
마녀이기도 하고 자기가 딱 보니까 아이게우스는 닮은 거예요.
아니 근데 아이게우스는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요?
아.
지 아들도 못 알아보고 이 신탁의 뜻이 뭘까? 이러면서 술만 막 먹고.
그냥 우둔한 사람 같아요.
네, 약간 멍청한 사람이죠.
예.
음.
자, 그러니까 아이게우스한테 메데이아가 그래요. 저 청년이 왜 왔을까? 그러니까 나도 그게 두려워. 저 청년 얘기 들어봤지. 분명히 당신이 죽이고 당신의 권력을 빼앗을 것 같아.
없애버려야 돼. 만약 저 아들을 알아본다면 내 아들, 아직 어린 상태잖아요. 내 아들이 위험할 수 있다.
위협받겠다. 아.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메데이아는 어떻게든 이제 죽이려고 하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없애버려야지. 어떻게 없애버릴까? 그때 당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테네에 가까운 곳에 마라톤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오.
거기에 미친 황소가 날뛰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막 들이받고 죽이고 농토를 황폐화시키는 거예요.
어.
메데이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 황소를 잡아달라고 부탁을 해봐. 그러면 그 싸우다가 죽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러면 손에 피 안 묻히고 테세우스를 제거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테세우스가 이겨버리면 어떤 문제? 아이게우스의 고민도 하나 해결이 돼요.
음.
그 황소를 없애려고 군대를 보내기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어.
너무 세가지고. 그러니까 메데이가 얘기하는 거예요. 황소랑 싸우다 죽으면 우리의 걱정을 덜 수 있고, 테세우스가 황소를 죽이면 우리가 갖고 있던 또 하나의 걱정은 없어지니까 어떻게 해도 우리에겐 이득이다.
아.
근데 손해볼 거 없네요. 네.
네. 이러니까 이 아이게우스가 혹한 거예요.
혹할 만하네요.
네. 그래서 좋다. 그렇게 하자. 그리고 부탁을 해요. 테세우스가 이 말 듣고 너무 섭섭했겠죠.
음.
야, 이건 나보고 죽으란 얘기네. <laughs> 나를 몰라보는 것도 서운한데 나를 죽이려고 한다.
서운한데.
그렇지만 내가 가야지. 그러면서 간 거죠. 그리고선 마라톤으로 가서 그 황소를 결국 때려잡습니다.
역시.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그림도 남아있습니다.
야, 황소 잡았네.
자, 이런 상황인데 만약 테세우스가 처음 출발할 때 육로로 오지 않고 배 타고 롤로랄라 그러고서 아테네에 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황소한테 죽어.
바로 그냥, 예, 메데이아한테 당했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 6개의 과정을 거치면서 테세우스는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과 그 위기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길렀던 거예요. 예.
성장하면서 왔죠.
그러니까 이 메데이아가 첫 번째 작전 실패했잖아요. 안 되겠다. 얘는 죽여야겠다.
음.
그러면서 여보 봤지. 저 청년이 황소도 때려잡았어. 우리가 가만 놔두면 안 돼. 이러면서 더 부추긴 거예요. 그러면서 독살을 하자는 거예요.
독살.
마라톤의 황소를 물리치느라고 수고 많았다. 우리가 잔치를 벌여줄 테니 와서 즐기시라. 그러면서 테세우스를 초청해요. 그리고선 포도주 잔을 건네죠. 근데 그 포도주 잔에는 메데이아가 만들어 놓은 독약이 들어있는 거예요.
독이
안 돼.
테세우스가 이거 알았을까요?
이미 이제 많이 경험치를 쌓기 때문에
네.
의심.
눈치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의심.
진짜.
의심하죠. 눈치채죠. 근데 테세우스는 그 순간 야, 너무 서글픈 거야. 나보고 죽으라는 거구나. 그러면서 입으로 가까이 가면서 마지막으로 자기가 숨겨왔던, 그러니까 바로 내놓으면 뭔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숨겨놨던,
음.
숨겨왔던 나의 칼.
나의 샌들, <laughs> 나의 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예.
그죠? 그림에서 본 것처럼 이걸 내놓습니다.
어.
내놓고 자, 이걸 말리는지 안 말리는지 보자 이거죠.
어.
이제 이렇게 하는 순간 아이게우스가 마지막 순간에 칼과 샌들을 알아본 거예요.
오! 알아본 거예요.
어.
그래서 내 아들? 그때 그 내 아들? 그리고서 메데이아를 딱 본 거죠.
어.
이 여자가 다 알고 죽이려고 했구나. 그래서 메데이아를 쫓아내요.
어.
아.
그 아들도 그래서 도망가고. 아이게우스가 그 포도주 잔을 보는 순간 탁 쳐버렸어요. 내 아들. 그리고 그 부자 상봉이 된 거죠.
어.
테세우스는 드디어 이제 아테네의 후계자로, 정당한 후계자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음.